잘 보세요. 3장에서 제가 앞에서 얘기한 거 있어. 앞에서 엄청나게 앞에서 3장에서 이해할 가장 중요한 문장 해갖고 야반, 카스시트 사트바, 다투, 프라즈냐, 피야, 마나, 프라즈냐, 피야테 이렇게 됐어요. 그리고 테, 카, 마야, 사르바, 안, 우파디, 세세, 그리고 니르바나, 다타, 다타우, 다타우, 파리, 니르바, 파이, 이따, 비야 이렇게 되는데 요게 뭐냐? 그때 얘기했죠. 이게 움직인다고. 어떤 존재가 요거는 영역이에요. 영역. 영역, 구역, 생각의 영역을 얘기하는 거예요. 제가 그랬죠. 그때 18개 하고 5온하고 연결되고 뭐 얘기했었잖아요. 앞에서 다 얘기했어. 이거. 다투. 영역이야. 어떤 존재를 움직이게 하는, 움직이는 지각의 영역은, 어떤 존재를 움직이게 하는 지각의 영역은, 여기 보세요. 자각이죠. 프라지냐. 이건 팽창이죠. 자만심이 팽창하는 것을 자각하는 것과 그 자만심이 피야, 팽창했다가 소멸하는 거. 태가 소멸하는 거예요. 팽창했다 소멸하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다. 그것은 그리고 나로 인하여 내가 모두에게 안 우파디세사 남아있지 않는, 모두에게 남아있는 중생의 기질이 사라져, 중생의 기질이 없어져 니르바나, 열반의 영역에 이르게 되어, 니르바나 다투가 열반의 영역이에요. 열반의 영역에 이르게 되어 완전하게 욕망의 불을 끄는, 그리고 꺼서 뛰어넘었어. 뛰어넘어갔어. 그 다음에 뛰어넘어가다, 이타, 가다. 그리고 그 뛰어넘어간 걸 설명했다. 잘 보세요. 이제 이거를 제가 요거 하나 하기 위해서 한 4년 고생했어. 내가 아까 3년이라고 했는데 3년이 아니라 4년인 것 같아. 4년. 4년 고생한 것 같아. 2021년부터 이 금강경, 후반기에 금강경을 시작했으니까 4년이네, 4년. 잘 보세요. 4년 만에 나도 알게 된 거니까. 예? 그래서 어떤 존재를 움직이는 지각의 영역은 자만심이 팽창한 것을 자각하는 것과 자만심이 소멸하는 것을 자각하는 것이다. 그것은 나로 인하여 모두에게 남아있는 중생의 기질이 없어져 열반의 영역에 이르게 되어 완전하게 욕망의 불을 소멸시켜 뛰어넘어가는 것을 설명했다. 이게 뭔 말이냐면 자만심이 팽창하는 것, 이 상태가 자만심의 팽창이에요.
이게 뭐냐면 석가모니의 초기 사고는 뭐냐면 고행이 이꼬르 수행이에요. 이거는 거기서 대대로 내려왔으니까. 봐봐. 소가 600년 전에 소를 불성이라고 치자고. 근데 잘못 내려왔잖아. 근데 내가 아, 이 불성이 아니야, 그 에고야 그랬더니 난리 났잖아. 석가모니 초기 사고는 고행이 수행이야. 그 인도에 아직도 그래 거기는. 근데 결국 그것은 도에 대한 라가 열정의 집착이었다. 집착인 걸 깨달았잖아, 이 사람이. 근데 이 사람은 지금 여기까지는 아니라고. 깨달을 수 있던 열정과 자만이 팽창했다. 석가모니가 그 전까지 배울 수 있는 사람한테 다 배웠어. 똑똑하다는 사람 다 넘어뛰었어. 뭐 비비상천 뭐 다 떼어먹었어. 근데 아니잖아. 완전함의 깨달음을 얻지 못했으니까 그 갈애가 있다고. 그 갈애를 고행을 통해서 넘어가려고 그러는데 안 됐잖아. 그래서 어떻게 쓰러졌지. 그래서 포기한 거야. 아, 이거 아니구나. 포기했어. 그래서 고행을 포기했죠. 죽 먹고 또 다시 하잖아. 그래서 열정과 자만의 소멸이 되는 거야. 잘 봐요. 여기서 자만심이 팽창하는 것을 자각하는 거. 자만심이 팽창하는 것을 자각했어. 여기서 자각했어. 이게 시간이 엄청나게 걸리는데 이거를 간단하게 얘기한 거야. 너무. 응? 순간적으로 확 이루어지는 게 아니라고. 이 자각을 했어. 이때 자각했어. 쓰러졌어. 그래서 유미죽을 먹었어. 아, 이제 안 되겠다. 이거 골로 가는 거다. 이거 하면 큰일 난다, 이거. 이건 나의 잘못된 수행 방법이구나. 잘못됐어. 그래서 마나, 자만심이 존재하는 상태에서 중생은 여기. 열정과 자만심이 존재하는 중생은 사트바, 이 상태는 사트바란 말이야. 사트바는 열반을 성취할 수가 없어. 열반을. 어? 앞에. 여기 있잖아. 자만심을 가진 어떤 중생도 자만심을 엄청나게 갖고 있었잖아, 그때. 아, 이렇게 하면 도를 이룰 수 있어. 고행을 해갖고 이렇게 하면 도를 이룰 수 있어 해갖고, 자기도 한 끗발 했는데 왜 밀어붙였지. 뭐, 몸을 막, 몸이 죽든지 말든지 그냥 밀어붙였다고. 열반을 성취하게 되지 못한다. 열반을 성취하게 되지 못해. 근데 소멸을 여기서는 어떻게 팽창하는 것을 자각했지. 자각했는데 안 됐잖아. 그러면 어떻게? 자만심을 소멸하는 걸 자각했잖아. 여기선 팽창했는 게 자각해서 안 됐잖아. 그래서 먹고, 아, 이게 아니구나. 그래서 자만심이 소멸되는 걸 자각했다고. 그때 어떻게? 옛날 기억나면서 어렸을 때 농경지하는 기억나면서 다시 처음부터 다시 돌아갔잖아. 그걸 얘기하는 거라고. 이거를 이 시간의 커다란 흐름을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해버리니 이게 알 수가 있나 이거를. 어? 그래서 어떻게? 어?
봐봐. 그것은 그리고 나로 인하여 모두에게 남아있는 중생의 기질이 없어져. 안 우파디 세살이잖아. 없어지잖아. 모두 없어져. 모두에게 없어져. 어? 나로 인하여 내가 여기서 해석을 잘 봐요. 나로 인하여 내가 모두에게 남아있는 중생의 기질이 없어져 열반의 영역을 이르게 돼요. 열반의 영역에 이르게 돼. 이르게 돼요. 완전한 이게 불을 끄는 거잖아. 욕망의 불을 소멸시켜 뛰어넘어가는 것을 마지막에 이걸 해석을 잘해야지. 설명했다잖아. 내가 설명한 거 내 몸으로 설명을 했잖아. 내 몸으로. 야, 이거 아니구나. 이게 맞네. 그냥 먹을 걸 좀 먹고, 올바르게 수행을 해야 되네. 이게 아니구나. 이건 욕망으로 했구나. 그걸 설명한 거라고, 이 양반이. 몸으로서. 에? 근데 뭔 뒤에 원반을, 이게 상이라고, 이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석가모니면 그냥 석가모니는 깨닫기 전과 깨닫기 후가 틀려. 이 사람은 그냥 사트바라고. 이 사람 유미죽 딱 먹고 제대로 했을 때 이때부터 어떻게 보디사따지 그때는. 어? 의식, 올바른 의식이 이 사람 힘이야, 파워야. 그래서 나중에 마왕하고 싸워갖고 이길 수 있는 거야. 그것도 다 얘기해줘 뒤에서. 어? 아주 자세하게. 어? 당신들이 이때까지 어디서 듣도 보도 못한 얘기를 다 해줘. 잘 봐. 응? 아니, 또 친절하게 시부도 갖고 <laughs> 설명을 해줄게. 자만심의 팽창과 자만심의 소멸. 에? 이게 자만심의 팽창이라고. 아, 난 도를 닦을 수 있어. 아이, 뭐, 이씨. 어? 내가 뭐, 유명한 사람 다 만나면 별거 아니고, 어? 고행해갖고 이렇게 하면 되겠네. 그래서 했는데, 어? 열정하고 자만이 엄청났지. 어? 도에 대한 열정 때문에 몸을 극한으로 밀어붙였다. 이게 의지야. 내가 의지와 의식을 내가 비교해줬지. 의지라고. 어떤 일을 이루고자 하는 마음. 이렇게 해갖고 도 못 닦는다 그랬지. 어? 이묵이 밥 된다고. 이묵이 밥. 어? 자신의 혼돈된 마음이 온통 깨달음 이후에 집중되어 있고, 깨달음 이후라고. 이후. 깨달음이 아니야. 깨달음 이후에 내가 뭘 할 거야. 이거 있다고. 이거. 현재 몸이 박살나고 있는데 미래에 대한 깨달음에 모든 에너지를 쏟아붓고 있어. 지금 깨닫지 못했잖아. 근데 이렇게 하다 보면 미래에 내가 완전한 깨달음을 얻을 수 있을 거야. 아라한이 될 거야. 안 됐잖아. 그래서 접었잖아. 접어서 어떻게. 유미죽 먹고 다시 정체를 했지. 이게 이거라고. 어? 소를 고삐를 붙잡는 거라고. 그리고 다시 했잖아. 다시. 어?
에고가 지랄하는 거를, 에고가 여기 지랄 기 난리부리치는 거를 이렇게 했잖아. 이렇게. 이 상태. 마음이 가라앉아서. 그리고 어떻게? 소를 타고 집에 온다. 석가모니는 소가 아니지. 석가모니는 코끼리가 들어가더니 코끼리를 타고 들어갔겠지. 어? 그래서 어떻게 해요? 자기 길을 잃고 헤맬 때 다시 출발점으로 가잖아. 석가모니가 성도 나이가 36살, 35이라고 하면 요때가 아마 34살에서 35 요 사이일 거야. 34살이라고 치자고 추정해서. 그러면 34살에서 12살짜리 생각을 다시 하게 된다고. 12살의 기억을 다시 되찾은다고. 그러면 어떻게 돼? 얘가 지금 자만에 있는 걸 다 버렸잖아. 자만이 없는데 없으니까 옛날 기억이 돌아왔지. 올바른 생각이. 어? 되돌아가서 자신의 체험했던 올바른 깨달음으로 다시 시작했잖아. 어? 다 버리고, 그때 뭐 했던 거, 이게 뭐 사담, 수담, 아남 이거 다 버리고 다시 시작했잖아. 다시 수다음부터. 왜? 잘못된 거니까 그거는. 그래서 이걸 뭐라고 하냐, 이걸 후퇴한다고 그러는 거예요. 이걸 후퇴한다고. 보살이. 처음엔 잘 나갔지, 석가모니도. 나도 처음에 깨달아서 뭐 다 되는 줄 알았어. 깨달이 씨 개뿔 뭐 아리켜 보니까 다 <laughs> 이상한 짓만 하고 있어. 내가 어이가 없어서 내가. 어? 아휴. 이거야, 이거 자만심의 팽창. 이 자만심의 팽창이야 이게. 이 자만심의 소멸. 어? 소멸했더니 어떻게? 마음이 차분해져서 올바른 기억이 되살아났잖아. 12살 되돌아갔잖아 자기. 그래서 길을 잃고 헤맬 때 다시 출발점으로 가는 거야. 근데 이렇게 못하지? 어? 불성이 손데, 이게 불성인데, 어? 그 전에 자기가 배웠던 처음으로 다시 되돌아가서 못하지. 그 사람 못해. 어? 이걸 불성이라고 생각하니까. 응? 고행을 포기함으로써 열정과 자만이 소멸됐다. 제가 볼게요. 의식. 사람이 깨어있을 때 자기 자신이나 사물에 대해 알거나 깨닫거나 느끼게 되는 정신 상태의 작용. 여긴 지금 먹고 육체가 그래도 좀 반응을 해갖고 올바르게 깨달음을 가고 있잖아. 근데 여기는 안 먹으니까, 어? 뭐 내가 알기로는 뭐 자기 똥도 집어먹었다는 얘기 있어. 이게 뭔가 하고. 이게 몸이 완전 무너진다고. 몸이 무너지면 올바른 생각을 할 수가 없어요. 기본적인 영양을 섭취해주지 않는 한 안 된단 말이야. 그래서 안 되는 거라고 이거는.